저도, 저 또한 오랜만에 이 무대에 올라서서 너무 기분이 좋고, 그리고 오늘 새롭게 오신 분들도 계시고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. 그리고 오늘 어, 사실 어제와 오늘 이런 자리를 할 수 있게 한 거는 여러분들 덕이에요. 너무 여러분들한테 감동받고 있어요. 너무 감사하고 어, 뭐 빨리 만날 거예요. 네, 빨리 만날 거예요. 콘서트도 해야 되고 또 좋은 작품으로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리고 싶고 좋은 음악으로 또 여러분들의 귀를 즐겁게 해드리고 싶고 부지런해질게요. 네, 아무튼 오늘 여기 어, 찾아오신 여러분, 그리고 끌려오신 여러분, 그리고 어, <laughs> 저한테 저 만나러 오는 게 익숙하신 여러분, 새로운 여러분, 너무나도 너무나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반가웠어요. 너무 나도 사랑해요. 정말로 너무 사랑해요. 그리고 우리 사진 찍자. 같이 사진 찍어요. 내 꼬라지가 어떤지 모르겠지만
섹시하다.
정면을 볼 수가 없네. 네. 네,
아, 뭐야?
<laughs> 자, 어제처럼 클로즈업 하지 마세요. 자, 마지막 뭐 할까요? 어? 뭐? 내가 좋아하는 거? 아우 힘들어. 뭐 하지? 꼭, 꼭 뭐?
꽃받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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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받침!
토끼 모자를 쓰라고? 지금 치웠어. 지금 치웠잖아.
꽃받침! 꽃받침!